그러니까 연결이 안 돼요, 지금 여기서. 그렇다고 두 점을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제 6점이 위험한 것도 아니고요. 이런 수들이 숨어 있죠. 이런 중반에 이제 돌이 부딪히는 경우에 전투의 기술은 절대적으로 행마에 대한 이해, 그리고 수읽기에 대한 기본적인 수읽기가 필수인데요. 제가 앞으로 수읽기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바둑 둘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떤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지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시면 분명히 빠르게 기력을 이제 상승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여기가 하변이 폭파가 되면 흑은 이제 집이 부족하거든요. 폭파 정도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 죽을 돌이 잡힐 위기에 처해 있죠. 네, 이 돌은 이제 도망 못 갑니다. 그러면 당연히 뭐 집은 계산해 볼 필요도 없겠죠. 네. 여기에서는 일단은 중앙이, 네, 지금 여기를 흑이 잡으러 흑이 백을 두 점을 공격하러 왔죠. 그러니까 이런 두 점은 이제 안녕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늘어서 두실 수도 있고요. 욕심을 좀 줄이면 이렇게 한 점을 먹고 그냥 깨끗하게 흑이 이런 데를 막으면 이 한 점은 잡혔죠. 그럼 이제 이 전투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가 끝나는 타이밍을 빨리 잘 캐칭하셔가지고 또 그 다음 큰 자리를 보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자, 막으니까 밑에 7점은 이제 갈 데가 없죠. 만약에 이제 흑이 이 수를 안 두면 나중에 뭐 이런 데 붙여가면 막으면 호구로 다시 살리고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끼워가지고 끊으면, 아, 여기 나오는 게 생기네요. 이거는 좀 안 돼요. 좀 맛은 나쁘네요. 근데 어쨌든 뭐 지금도 둘 수 있는 수입니다. 이렇게 밀고 해도 여기 나오면은 축으로 다시 잡을 수 있어요. 이게 좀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기어 나가시더라도 이 두 점을 다시 끊는 수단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정상적으로 형세의 유불리하고 상관없이는 여기를 흑이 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백은 여기서도 수읽기를 해보시면 이 한 점을 살릴 방법은 없죠. 그러니까 이걸 가일수하면은 속은 후련하지만 사실은 최선의 수는 아니에요. 최선의 수는 지금 큰 자리 찾는 건데 흑이 이런데 뭔가 뛰어들어가면은 많이 깨지죠. 그럼 지금은 이제 이런 데가 큰 거예요. 이런 자리가. 네. 지금 고개를 뒀네요. 실전에. 제가 한 말을 꼭 들으신 것처럼. 네. 제가 좀 심하게 두면은 차단을 하고 싸우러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이 바둑은 좀 백이 현재는 많이 앞서 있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가보겠습니다. 진짜 어려운 수로 두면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수읽기를 해가지고 아예 차단을 하고 잡으러 가는 방법도 있어요. 네.
지금은 형세가 충분히 좋기 때문에 가장 안전빵으로 끝내기의 원리야 그런 거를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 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틀어막고요. 이때는 막는 게 집으로는 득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이런 쪽에 선수를 좀 당하겠죠? 그때그때 달라요, 받는 방법이. 그냥 부분적으로는 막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근데 이쪽에 지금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하게 두신다면 늘어서 두시면 됩니다. 집으로는 한 두 집 가까이 차이가 나요. 지금은 이렇게 되면 여기 한 집이 나고 막아서 두면 세 집이 나기 때문에 집으로는 두 집이 차이가 나는데 그때그때 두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Case by case입니다. 이것도 이제 이런 수들 습관적으로 두시잖아요, 대부분. 이게 지금은 이것도 그냥 수읽기를 해보시면 돼요. 그냥 흑이 두고 나면 문제가 있나 없나. 조금 크긴 한데 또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면 안 두시면 돼요. 이런 거를 이제 정형 기본 행마로는 느는 게 맞는데 꼭 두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언제는 늘어야 되고 언제는 안 늘어야 되고 이런 게 없어요. 그 기본기를 공부하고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자꾸 수를 두시는, 선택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자, 지금 막아왔는데 사실 막는 게 의미가 없어요. 밑에가 잡혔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까먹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걸 까먹었거나 아니면 뭔가 해봐야 된다. 그냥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끊었는데 끊었을 때도 수읽기가 들어간 상태에서 끊어야 됩니다. 제가 읽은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걸 두고 우선 이쪽은 이 한 점이 잡히죠. 그리고 흑이 이으면 한 번 더 나갑니다. 막을 때 끊으면 수상전이 제가 빠르죠. 여기까지 읽고 나서 끊는 걸 두시면 오히려 흑이 지금 막아간 수가 악수가 됐죠. 이런 거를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반드시 끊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두 점을 살리는 길은 없어요. 만약에 이쪽을 잇고 뭐 이쪽을 포기하면 살릴 수는 있겠죠. 자, 지금 어떻게 둘까요? 상대방 분께서. 여기서 이제 응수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결국은 이제 세 점을 포기하는 쪽으로 모양을 잡으셨네요. 일단 뭐 싸바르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흑은. 네, 이런 식으로 싸바르고 이것도 선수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일단락이 되는 그런 모양인데, 당연히 뭐 집으로는 지금 많이 형세는 기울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를 싸바르고 나서 이제 여기서도 큰 자리를 찾는 그런 작업은 계속 되셔야 돼요. 네. 지금 상대방 분께서 접속이 끊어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이런 자리 뛴다든지 백이 먼저 두는 거하고 자꾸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얼마만큼 집이 늘어나고 얼마만큼 집이 줄어드는지. 끝내기 부분에선 절대적으로 비교 방법으로 큰 자리를 찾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또 한 가지는 흑이 이쪽을 젖혀 이으면 그 이후에 끝내기를 보면 백이 다른 데 뒀다고 치면 이 젖혀 있는 것까지 선수가 되죠. 이렇게 이 모양과 또 반대로 백이 젖혀 이었을 때 이 모양을 비교하시고, 또 나중에는 이제 차후에는 선수는 아니지만 백이 이렇게 넘어가는 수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늘면은 이렇게 두나요? 이렇게 두고 이런 수가 남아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것까지 권리가 조금 남아 있다는 거, 그런 걸 비교해 보면은 비교하셔서 안팎으로 백이 늘어나는 집과 흑이 늘어나는 집, 또 줄어드는 집, 이런 걸 대충이라도 감안하셔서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바둑을 두다가 끝내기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중앙이 작아지는 때가 오거든요. 중앙이 작아졌다 커졌다를 또 반복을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런 수들, 여기 이제 가치가 없다는 뜻이에요. 도도 몇 집 안 나요, 여기는. 근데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젖혀 있는 거는 지금 벌써 집이 늘어난 게 아까 전에 제가 비교했던 거하고 비교하면 100집이 5집이 늘었거든요. 100집만. 그리고 또 흑이 반대로 젖혀 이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흑집도 최소한 5집. 네. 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넘게. 그럼 이게 10집이 넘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중앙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둬서 10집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변 쪽이 좀 커졌다가 어느 정도 두다 보면 더 큰 자리가 이제 없을 때, 변과 기회 없을 때, 그럼 다시 중앙을 뭔가 정리하는 작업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네. 어쨌든 끝내기는 이 바둑은 지금 끝내기까지 공부하기는 정확하게 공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지금 상대방 분께서 disconnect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접속 장애가 일어난 것 같아요. 이 바둑은 요 정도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기본기하고 제가 초반 전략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또 중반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또 2차 침입이 일어난 후에 이 침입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행마를 하는지 보여드렸는데, 모든 거를 다 이제 한 판에 습득하시긴 어렵겠지만 이 중에서 또 이해하실 분과 이해하실 부분, 하실 수 있는 부분하고 또 본인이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을 다 충분히 받아가셔서 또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